안녕하세요. 조이오토플랜의 정팀장입니다. 우리가 장기 렌트를 이용하면서 만약 계약 기간을 끝까지 채우지 못하고 중간에 계약을 해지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면 위약금이라는 불필요한 비용이 발생할 수 있죠. 그런데 이럴 때 장기 렌트 승계 제도를 활용하면 위약금을 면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장기 렌트에서의 승계가 무엇인지 승계 조건과 절차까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장기 렌트 승계란 계약 중인 장기 렌터카를 다른 사람에게 이전하는 것을 말합니다. 주로 중도 해지 위약금이 부담스러울 때나 차량 이용 계획이 변경된 경우에 유용하게 사용되죠. 승계를 통해 기존 계약 조건을 그대로 이어받으면서 위약금 없이 차량을 처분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편리한 제도입니다. 그렇지만 사실 누구나 승계를 받을 수 있는 건 아닌데요. 어떤 분들에게 장기렌트 승계가 가능한지, 승계 조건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볼까요? 승계자가 신용등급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만약 승계자의 신용조건이 맞지 않으면 승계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신용등급이 낮을 경우 승계받기 위해 보증금이나 선납금이 추가로 요구될 수 있습니다. 승계자는 안정적인 소득을 증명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 재직증명서, 급여명세서, 뭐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등을 제출해야 합니다. 운전 경력이 길수록 승계가 승인될 확률이 높습니다. 사고 이력이나 음주운전 등의 결격 사유가 없어야 하며 운전 경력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렌터카 회사는 대부분 만 이십일 세 이상 또는 만 이십육 세 이상부터 승계를 허용합니다. 나이에 따라 보험료가 달라질 수도 있으니 이 부분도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차량의 연식과 주행거리도 승계 조건에 영향을 미칩니다. 연식이 오래되거나 주행거리가 많으면 승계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렌터카 회사마다 추가적인 승계 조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지역에서만 운행 가능하거나 차량 반납 시에 원상복구 의무가 있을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셔야 돼요.